친구가 과일 <laughs> 보내줬어. 고마워.
없어.
아니, 여기 메뉴판에 있잖아요.
이제 식초 샐러드 알아?
응.
식초 들어간 그 고깃집 같은 데서 있는 거 알지?
응.
그거 샀거든? 그거랑 밥이랑 먹었어.
맛있어?
응, 나 그거 좋아해. 뭐 찍어 먹으면 알? 아, 나 뭐지? 그거에서, 그거 나는 이건 아니고, 그래서 배불러.
음.
그리고 거의 다이어트용이 아닌 것 같아, 그건.
아예 처음 먹어봄, 이런 거.
그건 막 700칼로리거든?
왜 이렇게 높아?
그니까. 다이어트용이 아니야. 그냥 풀되게 먹는 용. 묻은 거 아니지? 묻었어? 옷에?
괜찮아.
그 색깔 잘 어울리는데?
파란색?
그렇게 보면 너가, 어,
애매하지? 웜 톤 같기도 하고 쿨 톤 같기도 하지?
애매해.
그니까.
잘 어울리는데?
나도 애매해. 나 솔직히 쿨 톤 화장해도 어울리거든.
근데 웜 톤이야. 웜 톤인데 허해서 쿨 톤도 괜찮아 보이는 거야.
응. 음.
근데 나는 약간 코랄 이런 거 좋아했었잖아.
하에서? 응.
나 고딩 때? 근데 나 코랄하면 동네 아줌마 같거든?
어.
나는 그냥 쿨 톤이야. 근데 지금 쿨 톤 화장 안 했어.
섀도우 안 하는데?
어,
다른 거야? 섀도우?
잘한 거야.
존나 거의 금융자급인데? <laughs> 반짝이밖에 안 보임.
아니, 엄청 허연 핑크를 바른 거야. 요즘 무슨 뭐 이런 거 있다며, 막, 속눈썹 막 한 가닥씩 붙이더니.
나 그거 있어.
근데 그렇게 하기 귀찮아서 그냥 마스카라 존나 한 다음에 그 집게로 이렇게 뭉쳤어.
뭉치는 거? 그건 네가 속눈썹이 기니까 가능한 거지.
몰라.
나는 그 가닥 속눈썹 샀다? 근데 내 속눈썹이 짧아서 그 가닥 속눈썹만 너무 긴 거야. 거의 내 속눈썹 두 배?
근데 거의 그렇게 하던데?
아, 그래?
응. 바닥 속눈썹만 이렇게 길게 한 다섯 가닥 이렇게 붙이던데?
그래?
그 누구, 몰라.
아니, 근데 적당히, 그래도 적당히 그래야지 두 배 차이라니까? 이거 밥이 현미밥인가 봐.
어. 현미 바람이 아닌가?
그러면 다이어트 식품 맞잖아.
맞아. 이거 먹어.
No.
왜? 문어만 골라 먹는 거야.
No.
왜? 왜?
아깝잖아. 꿀땡이는 안 줄 거야.
문어는 왜 안 먹어?
나 먹는데?
왜 좋은데? 많아서? 야, 문어 부드러워. 그치?
맛있어.
응. 존나 날 것도 못 먹으면서 먹자고 하니까 따라왔어.
난 내가 먹을 메뉴가 있더라고.
음.
나는 왜 맑아서 못 먹냐면, 이게 약간 가정 환경인 것 같아. 우리 아빠가 비위가 약해서 그런 뭐지?
나 이걸 안 먹어서? 음,
아예 바다 가가지고 파도처럼 아예 잡아서 오는 거 말고는 횟집에서도 안 먹거든?
음, 음.
그래서 우리가 고기는 많이 먹어도 회는 잘 안 먹어. 근데 회를 막 어렸을 때 막 엄마 아빠가 좋아하면 많이 먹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
맞아. 다, 그, 부모님이 약간 좋아하는 거 좋아하게 되고.
성향이 또 많이 먹어봐야지 어 이거 맛있네 뭐 이런 거 아는데
음, 맞아, 맞아. 예쁘다.
꽃 다 떨어졌네 진짜.
그거 어딨어?
뭐 저기 있잖아.
롯데월드?
그러니까 이게 호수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.
아,
이쪽 구이랑 저쪽.
예쁘긴 예쁘네.
저 뭐냐 무슨. 그러니까 여기 이거 약간 힐링이라고 여기.
그러니까, 좋은데?
여기 앞에 살면은 맨날 오겠지. 하지만 여기 앞에 안 산다고.
맛있겠다. 아, 일단 예뻐.
너 더워?
오, thank you.
마스크 날려.
나 마스크 새거 하나 있어. 먹을래. 배부르다면서 존나.
나는 이 긴 것과 입에는 가려지.
개맛있는데?
진짜 유명하지.
예뻐서 유명한 게 아니라 맛있어서네.
그냥 찍어도 돼.
그래. 네 이사 가기 전에 자주 와야겠다. 여기 놀러.
혼자서 절대 오지 않아.
그렇지.
근데 이것도 뭔가 행운 있어. 막 다른 사람들 그거 보면은 막 30분 웨이팅하고 막 행운으로 빨리 들어갔다 막 이런단 말이야.
30분인데도
여기가 그거래.
뭐
그 유튜버가 계속 베이킹 영상 올리다가 차렸대. 이 가게.
차렸다고? 아, 유튜버가 하는 가게야? 대단하다.
이거 먹어봤어?
여기 먹었어.
난 상큼한데? 원래 바순 케이크 이렇게 안 상큼하단 말이야. 막 약간 뭐 버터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약간 느끼한 게 있는데 얘는 하나도 안 느끼해. 이게 아마 쌀이라고 생각해.
이게 더 맛있어. 먹어봐봐. 이거는 그냥 파운드 케이크야. 그냥.
바나나.
맛있지? 나는 얘랑 얘는 그래도 먹어봤는데 이거는 좀 특이해서 맛있지? 인테리어가 예뻐. 그렇게 따지면 미용하는 사람이랑 뭐가 맞냐?
얘랑 맞았어.
사람이세요? 기지개 펴. 아니 왜 이러고 자냐고. 사람이세요?